참 좋으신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최고의 날이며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날이고 또 내게 주실 축복의 날임을 믿습니다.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이 하루의 날 속에서 하나님께 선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신다고 시편 1편 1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과 함께하는 복 있는 하루입니다. 사람들의 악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악한 사람들의 말이나 그런 꾀에 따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옳고 그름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구별하게 하여 주시어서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를 정확하게 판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복 있는 사람이 되어 악인의 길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정하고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수많은 오만한 자들의 있는 자리에 앉지 않기를 원합니다. 잠깐의 유익에 내 마음이 뺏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지금 나한테 손에 잡히는 작은 것에 내 중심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돼서 복된 길, 복된 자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수많은 유혹이 내 앞에 있을 것입니다. 그 유혹 앞에서 정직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고 바르게 깨닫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오늘도 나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끔씩 내 머리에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판단하고 그것을 말해야 될 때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바른 것을 말하고 바른 것을 결정하고 바른 것을 선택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바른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제게 마음을 주시고 또 묵상한 그 하루의 말씀이 하루의 나의 삶을 온전히 세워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옆에 있으니 어떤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굳건하게 설 수 있습니다. 세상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나를 공격하는 원수들도 있을 것이고 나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나를 말리려고 할 것이고 그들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이기에 오늘도 철을 따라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지만 오늘도 내게 물을 주시고 영양분을 주시는 하나님의 힘이 있기에 오늘 나는 믿음으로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그 열매를 주님께 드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먼저는 입술의 열매를 맺게 해 주옵소서. 화가 나도 분이 나도 내 입에서 험한 말이 나오지 않게 해주시고 내 입에서 항상 긍정의 말, 긍정의 언어, 긍정의 열매만 나오게 도와주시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이웃에게 주어서 나의 말을 통해서 용기를 얻고 나의 말을 통해서 희망을 얻고 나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먼 훗날 하나님 앞에 설 때 더 많은 열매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무엇보다도 주님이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은혜로 내 자신이 마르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들려온 나쁜 소식들, 또 나를 절망시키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소식들 속에서 내가 마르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원수가 나를 향해 달려든다 할지라도 나는 다윗의 손에 든 작은 조약돌, 그 능력의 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사단 마귀, 나를 괴롭히는 그 모든 공격에서 내가 넉넉히 이길 수 있사오니 무엇보다도 내 자신이 먼저 마르지 아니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그 하는 모든 일이 형통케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 나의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형통함을 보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사람들은 재수를 따집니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주는 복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이 나를 형통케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 힘을 주실 겁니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겨는 바람에 날립니다. 그들은 중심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중심이 없습니다. 자기 자신의 욕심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고 배신하고 배반하고 의리를 쉽게 저버립니다. 주님, 그러나 나는 주님 안에서 든든함을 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배짱을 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악인들이 날릴 때 나는 당당하게 주님 말씀 앞에 서서 정직하게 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굳건하게 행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내 주변에 나의 모임이 의인들의 모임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와 어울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나와 함께 의견을 나누고 마음을 맞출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주님이 인정하시는 그 길로 가기를 원합니다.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힘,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의인의 길로 걸어가게 해 주십시오. 악인들이 망하는 길에 함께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손을 꼭 잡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에 허락하신 이 하루의 삶 속에서 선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든 사람과 화합하고 모든 사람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켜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